우리가 어려움 당하는 것은 내 어릴 때부터 지은 죄 때문이다. 그랬죠. 어릴 때에 여러분들이 아버지 엄마 뱃속에서부터 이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지고 나온 죄, 여러분들이 선악과 따먹은 조상이기 때문에, 선악과를 따먹기 때문에 그 죄를 해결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38편에 그렇게 복을 많이 받은 사람도 이렇게 엄청난 주의 노가 분노로 징계치 마소서 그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38절에 그랬죠. 38편에 주의 잘못하면은 노를 아버지가 우리에게 나타내시고 분노로 나를 징계치 마소서. 그래서 내가 죄를 지었더라도 이제 하나님이 분과 노로 하시면서 아, 이게 내가 죄를 지으면은 이런 일이 있구나 하고 깨닫는 자가 있는가 하면은 뭐 내가 무슨 죄 지었냐고, 내가 무슨 죄가 많으냐고, 두 가지 종류가 있지요. 그것이 무속신앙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이 만드신 분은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모태서부터 나올 때부터 지고 나온 죄가 있어요.